이승은 형주 남양군 출신인데 위략에 따르면 그의 부친인 이휴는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몰라도 한중까지 가서 장로의 밑으로 들어갑니다. 당시 장로는 수만 명의 정예병을 가지고 있었고 한중 지역은 사방이 험준하여 굳건했는데 때마침 한중에서 상서로운 징조로 여겨지는 신비로운 이슬이 내립니다. 그래서 이휴는 장로를 찾아가 붉은 기운이 오래도록 쇠했으니 마침내 황색 세력이 마땅히 일어날 것이라 말하며 장로에게 칭제를 권유했으나 장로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후 장로가 조조에게 항복했을 때 이휴는 장로에게 항복을 권유한 공을 인정받아 관내 후의 작위와 상관기종이라는 명예직을 받고 업에서 지냈으며 상당, 거록 두 군의 태수를 역임했습니다. 이처럼 이승은 부친인 이휴 덕택에 최강국인 위나라의 중심지에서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니 그는 훗날 유력 가문이나 공신의 자제들처럼 수도인 낙양에서 학문을 배웠습니다. 위략에 따르면 이승은 본래부터 재주와 지략을 지니고 있었다고 하며 젊었을 때 낙양에서 공부를 했는데 이 시기에 조상을 만나 그와 인연을 맺고 친하게 지냈습니다. 당시 황제였던 조예는 겉만 번지르르한 실속 없는 풍조나 사치를 혐오하여 이를 금지했는데 이승은 몰래 사치스러운 집을 짓고 그곳에서 명사들과 어울리며 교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를 조예에게 고발하는 바람에 이승은 체포되어 큰 처벌을 받을 위기에 처했으나 그는 얍삽하게도 자신과 교류했던 사람들을 모두 일러 바쳤고 그 대가로 감형을 받아 관직에 나가지 못하는 금고형에 처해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조예 사후 친하게 지냈던 조상이 정권을 장악했기에 이승은 조상의 측근이 되어 관직에 오를 수 있었고 승진하여 상서에 임명됩니다. 정시 5년 이승은 조상의 권세를 더욱 굳건히 하기 위해서는 그가 공명을 세워야 한다고 여겼으므로 등량과 함께 조상을 찾아가 촉을 정벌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래서 조상은 사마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6에서 7만여 명의 군사를 일으켜 촉 정벌을 시작했는데 이로써 낙곡 전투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조상의 군대는 촉의 험난한 지형으로 인해 이동 도중에 수많은 피해를 입었고 촉나라의 견고한 수비 때문에 진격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으니 이로써 군중에서는 촉 정벌 계획을 세운 이승과 등량을 죽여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조상은 공명을 세우기는커녕 비웃음거리가 되어 돌아왔으나 큰 실책을 범한 이승을 꾸짖기보다는 오히려 곁에 두었고 그를 하남윤으로 임명하며 중용합니다. 위략에 따르면 사마의는 촉 정벌을 주장한 이승을 매우 불쾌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조상이 사마의의 권한을 모두 빼앗아 그를 뒷방 늙은이로 만들자 사마의는 병에 걸렸다고 칭하며 집에 틀어박혀서 조용히 지냅니다. 그래서 조상 등은 때마침 형주자사에 임명된 이승을 시켜 안부 인사를 핑계로 사마의의 상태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리하여 이승은 사마의를 찾아갔는데 사마의는 병이 위중한 척을 하며 쇠약한 모습을 보였고, 이렇게 사마의의 거짓 연기에 속아 넘어간 이승은 자신이 본 그대로를 조상 등에게 알립니다. 이로 인해 조상 등은 더 이상 사마의에 대한 방비를 하지 않게 되는데 위말전에 이에 대한 내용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말전에 따르면 이승은 사마의를 만난 뒤 자신이 별다른 공로가 없는데도 분에 넘치는 은혜를 입어 본주의 자사가 되었기에 인사를 드리러 왔다고 했고, 사마의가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은혜롭게도 자신을 기꺼이 만나준 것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승이 사마의를 자세히 살펴보니 그는 두 명의 시녀에게 시중을 받고 있었는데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떨어뜨릴 정도로 힘이 쇠약해져 있었고 죽을 먹으려 했으나 먹지 못하고 모두 흘려 가슴을 적실 정도였습니다. 이승은 이를 측은하게 여기고 눈물을 흘리며 사마의에게 지금 주상께서 아직 어리시니 천하 사람들은 명공을 굳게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명공의 오랜 풍질이 다시 발병했다고 하던데 어찌 전체가 이렇게 되셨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마의는 천천히 목소리를 높이고 겨우 숨을 이어가며 내가 늙고 병이 깊어 죽음이 아침 저녁에 달려있어. 그대는 이제 병주로 부임하게 되었는데 병주는 이민족과 가까운 지역이니 잘 방비해야 할 것이요. 그리고 우린 아마도 이제 다시는 만나지 못할 것 같으니 어찌해야 하겠소? 라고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이처럼 사마의가 이승이 병주로 간다는 착각을 했기에 이승은 사마의에게 송구스럽지만 본주로 돌아가게 된 것이지 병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으나 사마의는 정신이 흐려지는 척을 하며 그대는 이제 막 병주에 도착했으니 부디 몸조심하시오 라고 말하며 계속해서 헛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승은 다시 송구스럽지만 형주로 부임하는 것이지 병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고, 그제서야 사마의는 알아차렸다는 듯이 이승에게 이 사마의가 늙어서 정신이 흐릿하고 혼미하여 그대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소. 그대가 지금 본주의 자사가 된다니 훌륭한 덕과 장렬한 기상으로 공훈을 잘 세우도록 하시오. 이제 마땅히 그대와 헤어져야 하는데 내 자신의 기력이 점점 쇠하는 것을 보니 이후에는 반드시 다시 만나지 못할 것 같으므로 스스로 힘을 내어 변변찮지만 주인된 보리로 잔치를 베풀어서 그대와 죽음을 앞둔 이별을 하려 하오. 그리고 사마사와 사마소 형제가 그대와 친구가 되도록 하여 서로 버려두고 떠나지 못하게 함으로써 이 사마의의 보잘것없는 마음을 채우고 싶소 라고 말한 뒤 눈물을 흘렸는데 그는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마의의 엄청난 연기력에 이승은 완전히 속아 넘어갔고 결국 마땅히 가르침을 받들고 칙명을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말을 남긴 뒤 물러났습니다. 이후 이승은 조상 등을 만나서 태부께서는 말을 잘 못하시고 입으로 음식을 비우지 못하시며 남쪽을 가리켜 북쪽이라 하였습니다. 또 제가 병주로 간다고 하시길래 저는 돌아가 형주로 가는 것이지 병주로 가는 것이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대화를 나누다가 정신을 차리는 순간이 되어서야 제가 형주로 돌아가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조상을 향해 눈물을 흘리며 태부의 병이 다시는 회복될 수 없는 지경이라니 슬프군요 라고 하였으니 이승의 이러한 발언과 반응 때문에 조상 등은 사마의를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여기게 됩니다. 조상 일파는 이승 때문에 사마의에 대한 방비를 하지 않았다가 보평릉 사변이 터지며 권력을 잃게 되었고 결국 정시 10년에 조상과 그 일파는 모두 목이 베어지고 삼족이 멸해집니다. 위략에 따르면 이승이 하남윤으로 있을 때 관청 앞에 구조물이 무너졌기에 그는 사람을 시켜 그것을 다시 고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수리 도중에 작은 나무 조각 하나가 떨어져 때마침 부조를 전달하는 관리인 석호의 머리를 강타했고 이에 그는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참사가 발생한 지 열흘 뒤에 이승은 승진하여 형주자사에 임명되었으나 아직 임지에 도착하기 전에 보평릉 사변이 터져 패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위략에 따르면 이승은 관직을 역임하며 직무를 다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듣지 않았다고 하는데 부자의 기록을 보면 이승이 하남윤으로 있었을 때 늘 적용되던 법을 훼손하여 한때의 명성을 거두었다고 나옵니다. 이는 이승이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지켜야 할 법규나 규제를 없앴다고 해석할 수 있으며 이후 하남윤이 된 부하가 이승이 훼손한 법규를 다시 확립하고 개선했다고 합니다. 위략에 따르면 이승은 하후연과 매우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이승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